SNK 대 캡콤 갑니다. 일본말 나와. 일본말. 자, 게임을 시작하면 왼쪽부터 SNK 애들 쭉 나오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캡콤 애들 쭉 나옵니다. 저는 오늘 게임을 어떤 애로 플레이할까요? 97이? 에이, 너무 식상하지. 테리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가 양 가라데요. 미스터 가라데. 가라데. 야, 시작부터 장풍을, 야, 이 새끼야, 장풍을, 왕장풍, 장풍, 오, 씨, 패, 패, 패. 야, 나 한 대도 못 때렸다. 야, 씨, 한 대도 못 때렸어, 이. 한 대도 못 때렸어, 이 새끼야. 빠살롱, 새끼야, 넘어가기님 어서 도망가요? 개패지 패는구만, 개패지, 개패지. 어? 뒤질라고, 뒤질라고, 오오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뒤질라고. 오케이, 이 새끼야. 아름다운 새끼야. 발로 까네, 발로 싸. 전북 익산 나왔네. 전북 익산. 전북 익산. 나는 전북 전주 살아, 전주, 전주 살아, 전주, 전주 살아, 전주 살아요. 아, 미스터 코쟁, 미스터 코쟁. 시작부터 열받게. 한 템포 빠르게, 반박자 빠르게, 빠르게. 빨라야 돼. 빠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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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리 빠름, 빠름. 오케이. 빠름, 오케이. 오케이. 너, 오씨. 어디서 지랄이야. 발로 차버려요. 젖밥이거든요. 너와 교수님 어서 반가워요. 뭐요? 아, 바보형이네. 동네 바보형. 왜 나왔어, 왜? 파이널 화이트에서 또 얼쩡거리는 양들의. 쭈리님 어서와서 반가워요. 뒤게 패, 멸고. 왜 그래? 왜 다가오고 그래요, 바보형. 어? 왜 세트 매니저는 어디 갔냐? 칼제비와, 어? 훈련은 어디 가고 너 혼자 있냐? 불피너구만. 칼제비와 훈련 어디 갔어? 이 새끼, 아름다운 새끼야. 어? 아름다운 새끼야. 파이널 화이트가 존나 까쳐 맞아, 이 새끼야. 막으면 더 아파. 막으면 더 아파. 막으면 더 아파. 이 새끼가 필살기를 쓰려고 했더니. 어? 야, 씨, 왜, 난 안 되냐, 왜? 난 왜, 오, 배로 막어. 아, 배로 막어. 지랄이 풍년이다. 지랄이 풍년이여. 지랄이 풍년이여. 오케이. 테리의 미리요. 노가다 다녀왔어요? 잘하셨어요. 남자는 맞이하지, 여자는 벗어야지. 벗어야지. 오빠가 홍콩 갔다, 발리 갔다, 하와이까지 보낸다니까? 하와이까지. 초사이언 3 되면 그냥 갔다 와. 빠살롱! 오케이. 빠살롱이야, 빠살롱.
밑에 비었잖아. 밑에 비었잖아. 간단해요. 이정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 인연이 시작부터 칼질라고 난리여. 왜 밝혀? 어? 어? 왜 느끼는 거요? 왜 느껴? 왜 느껴? 왜? 응? 어? 오빠가 그 유명한, 어? 홍콩 갔다 발리 갔다 하와이까지 보내는 오빠요. 그 오빠요. 그 오빠 맞아. 라리 오빠. 초사이언 1 되면은, 우선 홍콩 갑니다. 초사이언 2 되면은 발리 가고, 초사이언 3 되면은 하와이까지. 금방 보내. 하와이까지. 으아! 하면 막 초사이언 3까지 된 게. 에이씨. 사기꾼 목사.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간다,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간다고. 안 가. 에이, 추잡 싫은 새끼. 추잡 싫은 새끼. 에라이 추잡 싫은 새끼야. 바람을 불러요, 바람을. 갓은 웬만하면 안 합니다. 갓하고 블루는 변신 안 합니다. 왜? 갓하고 블루 되면은, 여자가, 발목 잡은 게. 갓하고, 블루는 웬만하면 안 합니다. 할 수는 있는데 안 하지. 왜? 괜히 발목 잡혀. 오빠 없으면 못 살아 이래버려. 딱 3까지만. 3만 해도 다 넘어와. 까부기님 어서 반가요? 안 간다고, 안 간다고, 안 간다. 괜히치 안 간다고, 이 새끼야. 우두까지는 데리고 살 여자 아니면 우두, 가사하고 블루는 변신 안 합니다. 가끔 enjoy 할 여자만, 3까지만. 오케이. 깔끔하죠. 다음 상대. 어우, 팔다리 늘어난 딸심. 대가리엔 대일밴드 붙인, 우리 인도 루피. 인도 루피가 열받게 하네. 장거리 공격으로, 이 새끼야, 투잡 싫게. 늘어난 건 좋겠다, 이 새끼야. 늘어나면 좋겠어. 너는 가운데로 늘어나냐? 가운데로 늘어나? 오케이. 58년 개띠 딸심. 딸심이 58년 개띠더라고. 어이씨, 뒤지는 거요. 어디 개겠싸. 외계기, 슬라이딩. 야, 입에서 양, 불이 나와요, 불이. 존나 멋있는 형이요. 입에서 불이 나가. 어? 빠살롱! 나도 불나가. 불나가. 빠살롱! 오케이.
미러자이네. 박살로, 추잡시, 야, 이 새끼야. 추잡시럽게. 나가는 장풍을 써? 어? 어찌 그러냐. 어찌 그래. 나도 저거 하고 싶은데 기술을, 아, 팍 안 됐다가, 일어나면, 아니, 안 돼. 나는 왜. 나는 왜 안 되는 거요? 이건가? 이거, 안 돼. 나는 왜 안 되는 거야? 왜, 씨. 왜 나는 왜 안 되는 거야? 뒷조사해도 돼요? 뭘? 뭘 뒷조사요? 뭘 뒷조사요? 누구를 뒷조사한다는 거요, 아이씨. 아이, 월유겐 쓰는 거 나가는 거 아니다니까. 이거 가일 쓰는 거 썸머솔트 하나씩 나가야 한다니까. BJ 광클님 어서 도망가요? 아, 다시 뒷조사? 오케이. 필살기. 빠살롱. 한 발 남았어. 빠살롱. 박살 내버리지. 우리, 미나상? 난 라리상이요. 라리상. 뽕빠른 캔. 뽕빨 캔. 어우게. 목소리는 존나 까요. 막기도 존나 잘 먹어. 미나상은, 새끼야, 미나상은 라리상이라니까. 랄라리상이요, 랄라리상. 아도게, 아도게. 나도 상품 나가. 이것도 있어. 이것, 어이씨, 씨, 죽지 마라, 저거. 또 열받게 하네, 또. 미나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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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리상. 또 추답시 이렇게 해서. 아따따 두 개를 왜 하냐, 이 새끼. 아따따 두 개를 왜 아따따 두 개를 하는 거야? 왜 하는 거야, 왜? 지랄이 풍령이다, 이 새끼야. 씨, 빠살롱이 안 되네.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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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빠살롱 안 됐어, 씨. 추잡시는 새끼. 월유계는 더럽게 잘 써요, 월유계는. 밥 먹고 할 줄 아는 게 월유근밖에 없어, 월유근밖에. 오케이. 폭발캔. 또 장풍 쓰냐, 수잡 쓰는 새끼야. 나도 장풍 쓸, 씨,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된다. 어려게, 아도게. 제 목소리는 더럽게까요. 어려게, 아도게. 아타타 두개. 미나상. 느그림님 어서 뭔가요? 오케이. 아이씨. 짜증나게 하는구만. 빠살롱. 월요게. 일로와, 일로와, 잡아, 잡아, 잡아. 패대기 쳐, 패대기 쳐, 패대기 쳐. 패대기 쳐, 패대기 쳐. 밑에 비었어, 이 새끼야.
오케이. 아, 고국기. 이 새끼가 한캐요, 이 새끼가. 이 새끼가 한캐, 이 새끼가. 쌍놈의 새끼. 목에다 염주 메고 뭐 던지셔, 어? 요즘에는 철권에 나오더라고. 아니, 철권에 뭐, 기스아우드 나오니까, 이제는. 미나상. 왜 필살기를 새끼야, 왜 형의 필살기를 새끼. 아, 나 추잡스러운 새끼 또 열받게 하네. 아, 나 또 열받게 하네. 또 이 새끼야, 또. 오케이! 어이씨, 필살기를 피하면 어떡하냐, 이 새끼야. 어? 철권에 나와서 욕을 닭살나 먹었다고? 아니, 내가 궁극기 나온 건데 이해를 하는데, 기스아우드까지 왜 나오냐, 기스아우드는. 아, 그건 좀 오버했어. 어? 지랄을 쌌네, 이 새끼야. 그 밑에 비었어, 이 새끼야. 바살롱! 한 박자 빠르게. 아도겐. 점프해서 워리겐 해야지, 이 새끼야. 아, 나 이 새끼. 또 열받겠어. 바살롱이다, 이 새끼야. 이번에 저, 킹오파, 올스타 거기 나오대요. 철권에서도 나오더만. 난 새로 다운받아야 되는 줄 알고 다시 지웠다 했는데, 아, 재미없어, 그거. 개발자 기상해? 그래요? 뭐요? 엔딩이요? 뭐가 막 위로 올라간다? 뭐가 위로 올라간다? 하늘문이 열리는겨? 이, 진보스죠, 진보스.
さあ、フィナーレだよ。
진보스. 진보스. 이게 진보스요. 어? 야가 진보스예요. 아, 짜증나게 했었네. 그지 같은 깽깽이가. 얘가 아테나라고? 에이씨. 역시나 아테나가 양, 어? 명품 가슴이구만. 어? 뭐요, 뭐 이상한 게 나와, 왜? 씨, 뭐요? 적당히 해라! 깽생까치님 어디서 도망가요? 뭐요? 어? 야, 멸공, 부끄러움 못 말리는 어디서 도망가요? 뭐 이상한 게 나와.
오케이. 빠살롱. 오케이. 일어나. 오씨. 야, 누가 무기 들고 싸우래, 너는. 지랄한다. 죽었어. 빠살롱. 마무리. 오케이. 마무리. 뭐 새가 나와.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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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뭐요, 뭐. 금부장이냐? 금부장이냐? 씨. 야, 씨발, 뭐. 갑자기 사자가 나오질 않나. 뭐야, 저게. 어? 뭐요? 니가 왕이냐? 덤벼, 이 새끼야. 어? 영감탱 덤벼. 뭐요? 엔딩이요? 뭐 또 트럭이 오고 난리여, 또. 어? 이게 진엔딩인 것 같아요. 어디로 가는 기요? 우리의 테리는? 어? 좋은 데 가겠지. 다 깼은 게 좋은 데 가겠지. 어? 야, 트럭 타고 또 양, 좋은 데 가는구만. 우리의 테리가. 모자 딱 눌러 쓰고, 이? 새끼. 이름 써야지. 이름 안 써? 이름 안 쓰면 안 말아라.